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밴드 딕펑스입니다. 예! 아, 이게 정말 얼마 만에 라이브 클럽 데이인지 모르겠어요. 네. 저희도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저희가 이제 이 년 동안 나라의 부름을 받고 열심히 이제 군 생활을 하고 제대를 하고 그리고 이번에 처음 이제 라이브 클럽 데이에 또 서게 됐어요. 너무 반갑고요. 여러분들 여- 아직 홍대를 이렇게 지켜 계셨군요. 너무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 년 동안 다 어디 가면 어떡하나 했어요. 네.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어, 앞에 이제 김중하 밴드 그리고 로맨틱 펀치 분위기를 너무 이렇게 후끈후끈해가지고 아까 인혁이 형이 저한테 수건 없으면 죽는다고. 아, 알겠습니다. 일단 저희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릴게요. 라이브 클럽 데이라는 이 시스템이 굉장히 좋지 않나요? 네! 아무 클럽이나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죠. 여기 연합돼 있는 클럽들은. 음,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네. 몇 주년, 몇, 몇 년 됐지 이거?
아니야.
사십 년이요?
아니야.
아, 사 년.
라이브 클럽 데이 사 년밖에 안 됐어요?
아, 중간에 잠깐 그런 기간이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?
아, 아 그래요?
사 주년이래요, 사 주년.
아, 맞, 맞대요.
아, 사 주년.
어.
중간에 그러니까 초반에 좀 하다가 중간에 잠깐 이렇게 뭐 이렇게 그런 그런 뭐 다들 아시는 그런 기간이 있었다가 어
음. 어,
아, 뭔 일이 있었어?
다시 그냥 그냥 다 아무 일도 없었어.
어, 어, 어.
<laughs> 그냥 아무 일이 없었을 뿐이야. 어.
아,
그러다가 이제 다시 시작한 지 사 년 만이 됐다는 얘기죠.
음.
아, 그거래요.
어, 오늘 라이브 클럽 때 이제 다른 클럽도 다 끝인 거 아니면 시간 테이블이 다 다른, 타임 테이블이 다른 거예요? 다 똑같아요? 그럼 이제 열 시부터 또 시작하, 아, 아니다. 우리가 열 시부터였으니까 열한 시부터 또 이제 하는 팀도 있고. 오, 그렇구나. 그럼 몇 시까지 해요, 이거? 여섯 시? 다음날 여섯 시?
여, 여섯 시요?
이거 대박이구나.
좋네.
어. 그럼 막 춤추는 클럽도 갈 수 있고 막 그래요?
진짜 충격받았어 쟤.
춤추는 클럽은 못 가고? 오, 와, 여섯 시까지. 어, 그럼 새벽 다섯 시에 공연 올라가는 팀은 잠을 언제 자요?
진짜 다 다섯 시에
디제잉.
디제이.
아, 삐끼삐끼.
오.
아, 아, 춤추시고 이제 이렇게.
춤추고 춤 막 이렇게 추고. 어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러면 이해가 되지.
네, 아무튼 이런 정말 이런 클럽들을 이렇게 더
음, 음.
충격에서 헤어나왔어.
이렇게
아.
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올 수 있는 이런 콘텐츠들이 많아져가지고 더 많은 분들이 어, 이렇게 막 홍대 클럽도 많이 찾아주시고 공연도 많이 봐주시고 새로운 밴드도 많이 늘어나고 좀 막 그랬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요. 음.
저는 개인적인 바람으로. 네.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되게 지켜주고 계신 거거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네.